문제 읽으라고요?
음.
점 이응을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의 일부분입니다. 점 이응은 성분 기역 니은의 가운데 점이고 성분 기역 리을의 길이와 성분 미음 니은의 길이는 각각 성분 기역 니은의 길이의 8분의 1입니다. 점대칭 도형을 완성했을 때 점 디귿의 대응점이 점 비읍이라고 한다면 사각형 비읍 미음 디귿 리을의 넓이는 몇 z제곱입니까?
이게 8분의 1이지, 전체. 그래서 디귿의 대응점 점대칭이면 저쪽 있겠지. 바마라, 바마다라. 이 넓이가 있지.
네.
어쨌든 이 넓이는 어떻게 돼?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20이지.
네.
그것에 8분의 1, 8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 이 넓이가 되겠지. 그걸 두 배 해주는 거지, 이렇게.
네.
그래서 120이 되겠지. 9, 28, 180 되겠지.